자, 하지만 여울이 아직 불리합니다. 야, 저거 못 돌아오면, 야, 세다. 자, 슈퍼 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 칠십이 강 서른다섯 번째 경기 킹크루루 대 여울. 예, 배틀 실험. 자, 갑니다. 근데 너무 느낌이 다른데, 둘이? 킹크루루 대 여울. 여울이 이기면 재밌겠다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오! 오, 뭐야? 오! 오! 여울! 여울 대박인데? 자, 낚시. 아직 초반인데, 초반은 지금 여울이 조금 유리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다시 또 킹크루루가 또 유리해졌습니다. 아, 저거 아프죠? 제대로 머리를 밟았죠? 자, 킹크루루 무섭습니다. 자, 공중 콤보. 자, 낚시 안 닿고요. 야, 저 쏘는 거 보세요. 야, 킹크루루 자비 없습니다. 야, 세다, 킹크루루. 강력해요. 자, 낚시 안 맞고요. 자, 비장의 무기 떴고, 아, 이거 날아가나요? 설마, 설마, 비장의 무기 떴죠? 맞았죠? 조금 아깝긴 하지만. 자, 하지만 여울이 아직 불리합니다. 야, 저거 못 돌아오면, 야, 세다. 킹크루루 세네요. 아, 우승 본데, 이 정도면? 잘 싸웁니다. 와, 저거 돌아오는 거 보세요. 야, 강력합니다. 강력합니다. 와, 와, 진짜 세다. 아, 떴죠? 아, 이거 맞겠죠? 아, 맞았죠? 끝났습니다. 킹크루루 승리. 아, 압도적이었네요. 여울이 이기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킹크루루가 <clears throat> 제 생각보다 더 세네요. 데미지 차이가 꽤 있겠는데? 어, 거진 두 배 차이가 나네요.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꽤 차이 나네요. 킹크루루 승리.